집현전이라. 지혜를 모은다. 이름은 좋구만.
정무를 보시는 시간 외엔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십니다. 밤을 새워 머무시는 일도 왕왕 있사옵니다.
그래, 주상이 모아다 놓은 지혜로운 자들은 어떤 자들인가?
주로 신진 관료와 문제가 뛰어난 성균관 유생들이옵니다. 물론 그 안에 어울리지 않는 자가 하나 끼어 있긴 합니다만.
어울리지 않는 자라? 좌상 박운까지 동원하여 주상이 모으고 있는 지혜라는 것이 뭐야 대체?
대마도에 대한 정보를 모으고 계시다고요?
그렇습니다.
집현전 문 닫고자 하십니까?
문을 닫아요?
대마도에 대한 제반 정보를 모으는 것은 군무입니다.
외교를 위한 대비책일 수도 있지요.
정벌이 대세입니다, 전하.
설령 군무라 해도 과인이 알아서 나쁠 것은 없지요.
군무는 상왕전에서 처결키로 한 거 아닙니까?
대감이 생각하는 군무가 대체 뭡니까? 대감의 말대로 정벌 논의는 하루가 다르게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인은 오늘도 살기 힘든 백성들 허리 조여 소위 말하는 혈세를 걷는 염치 없는 군악 노릇을 하고 있어요.
대마도 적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건 바로 이 혈세를 어찌하면 한 푼이라도 더 적게 걷어들일 수 있을까? 그럴 방도는 없을까? 그 방도를 찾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대감이 말하는 군무라면 과인은 100번 1000번 매달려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감이 하실 일은 단 하나. 여기서 하고 있는 일이 군문이 아니냐 따지기에 앞서 하루라도 빨리 대감의 주특기를 이곳 집현전에 전수하는 겁니다. 부당하게 이득을 얻은 자라면 지옥이라도 가서 잡아낼 수 있는 그 탁발한 감사 능력 말이죠. 어쩌면 그것이 살기 힘든 백성들에게 혈세를 쥐어짜지 않아도 좋을 가장 빠른 길이 될지도 모르니까.
박은을 집현전 영전사로 삼은 것이 좋은 일이겠습니까?
재주 있는 사람임은 분명한 거 아닙니까?
상왕전과 전하, 하늘에 해가 둘일 때는 재주만 아껴선 곤란합니다. 전하의 행보를 상왕전에 왜곡해서 전할 가능성이 높은 인사입니다.
알고 있습니다.
하오시면
박은조차 없으면 집현전은 과인의 측근 대접 이상을 받을 수 없을 겁니다. 새로 등극한 군왕 앞에 줄을 서 후위를 도모하는 신진 관료들의 집단, 허면 부왕과 아직은 과인보다 힘이 센 중신들의 표적이 될 겁니다. 난 그것을 원치 않습니다.
피곤해 보이십니다.
젊은이들 틈에 끼어 장단을 맞추시는 일이 쉽지 않은 모양입니다, 대감.
공연한 일을 시작한 듯 싶으이 집현전 영전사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었어.
권세를 이어간다는 것이 쉬운 일입니까, 어디? 새 주상께서 가장 의욕적으로 키우고자 하는 기관의 수장으로 발탁이 되신 게입니다.
칭찬으로 들리지가 않는구만.
아니, 아니에요. 난 그저 대감을 돕고 싶을 뿐입니다. 집현전에 대감의 사람들을 심어두셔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집현전엔 전하께서 잠저 시절부터 아끼던 측근들이 태반이에요. 그 측근들을 적절히 견제할 수 있어야 대감은 집현전의 실질적인 수장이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권세 또한 이어갈 수 있을 겁니다.
나의 사람임과 동시에 자네의 사람이면 더욱 좋겠구만.
대감과는 긴 말이 필요치 않아 편합니다.
그래, 내게 청구할 자들이 누군가?
그러고도 네 놈이 관원이야?
영감.
이게 아끼는 계집한테 보내는 연사라도 되는 줄 알아? 외국으로 보낼 공식 문서를 봉했으면 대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대압을! 보내기 전에 내 눈에 띄었으니까 망정이지. 이대로 갔으면 나라 망신 제대로 시켰어. 알아?
깜빡 잊고.
알았어.
예.
알았다고. 다 용서해 줄 테니까 지금부터 내가 명하는 거 이거 하나만 잊지 마. 여기다 사직서 올려놔. 지금 당장.
영감.
아니면 옥방으로 가든가!
저리 부실한 자를 천거할 수는 없네.
조심성이 없는 것만 빼면 꽤 쓸만한 재주를 가진 자입니다. 경서의 발과 성균관 시절엔 저 스승인 박사들이 자문을 구할 만큼 명민한 자였습니다.
과시의 동진사로 급제한 자 아닌가? 동진사면 최하위야.
답지에 제 이름자도 적어놓지 않고 낸 자를 장원으로 올릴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결함보다는 재주를 귀히 여겨 인재를 취한다. 이거 금상이 좋아하시는 방식 아닙니까? 그 곁에 몰려있는 자들이 대체로 그런 자들입니다. 저런 자를 하나 끼워야 진짜 대감의 사람이 의심받지 않을 겁니다.
진짜 나의 사람이라?
들어오게. 인사 여쭙게. 좌상대감이시네.
김문이라 합니다.
경서에 밝은 걸 제외하면 신장이란 자와 모든 게 반대로 여기시면 됩니다. 대감과 저의 충직한 눈과 귀가 될 연유 또한 충분한 자이기도 하고요. 그렇지 않은가?
원하신다면 이 나라 지존의 뜻보다 좌상대감의 뜻을 앞에 둘 것이옵니다.
이건 다시 한번 찾아.
이게 자료의 전부입니까? 대마도를 정벌코자 한다면서 제대로 된 지도 한 장 없단 말입니까?
조선 땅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 상세한 지도조차 없는 게 오늘의 현실입니다.
황제에게 친서를 보낸다.
그러하옵니다.
서신 한 장으로 황제의 마음을 살 수 있을 거라 보십니까?
소자 경험이 일천하여 정치를 잘 알지는 못하오나 진심만으로 외교가 이루어질 수 있다. 그리 순진한 마음을 품고 있진 않사옵니다.
헌데
다만 아바마마의 성지는 제대로 밝혀두고자 하는 것입니다. 비록 조선인 명국을 사대의회로 섬기고 있다고는 하나 국내 정세와 왕실의 사정에 따라 후계자를 결정하고 전위하는 일은 일국의 군왕이 자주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일임을 무리 없이 밝혔으면 하옵니다.
나쁘지 않은 생각이긴 하나 친서를 보내고자 한데도 태평관을 설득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주상.
손님들로 온 자들이니 극진한 대접은 할 것이나 저들을 설득할 의사는 없사옵니다. 아니, 소자가 아니라 저들에게 의사가 없습니다. 일국의 군왕을 협작군 정도로 여기는 자들과 외교를 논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하면은
칙사들이 귀국하기 전 이쪽에서 먼저 명국으로 주문사를 파견했으면 하옵니다.
고명을 가져온 자들을 무시한 것이 알려지면은 오히려 더 큰 노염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런 갈등의 소지를 없애는 것을 외교라 하지 않는지요.
그만 외교력을 가진 자라면은 지금으로선 이판 시몬만한 자가 없겠구려.
오랫동안 예조에 몸담은 바 있는 데다 자주 조선을 왕래했던 칙사 황엄과도 친분이 두터우니 나쁜 선택은 아닐 듯 보입니다만.
가장 좋은 선택이라니까요. 당장 시몬을 영의정으로 제수하여 주문사로 보내세요.
영의정이라 하셨습니까?
황제의 마음을 얻는 일에 이쪽에서도 정성을 보태야지요. 시몬은 국구 주상의 장인이니 왕실의 가장 유력한 인사인데다가 그 지위가 중신들의 수장인 영상이기까지 하다면은 명국에서도 우리 조선이 황상의 마음을 얻는 일에 정성을 아끼지 않는다, 그리 여길 겁니다.
어찌 그리 버티고 섰노? 주상이 법궁으로 건너간 지 이미 오래야.
이판 시몬을 영상으로 제수하신 연유가 무엇입니까? 황제에게 정성을 보이고자 했다면 국구의 신분만으로도 충분했을 것입니다.
전하께 없어 이 야심한 시각에 이 우고엔 어찌.
장인께 술이나 한잔 얻어먹을까 해서요.
시몬을 영상으로 제수한다.
아직은 금상의 결정이 남았지요.
상왕전에서 놓은 덫인가?
그를 제 어찌 알겠습니까? 저는 이제 상황이 아닌 금상의 지신사인 것을요.
언제 봐도 자넨 아주 정리해. 어려운 물음에서 아주 잘도 빠져나가. 하는 수 없이 이 어리숙한 늙은이가 세상 판도를 셈해볼 수밖에 없겠구만. 측근, 그것도 외척이라면 병적으로 싫어하시는 전하께서 손수 지존의 장인을 나무 꼭대기에 앉혔다 하면 이제 남은 건 흔드는 일뿐일세. 떨어뜨리기 위해서 말이야.
재밌군요.
다음은 누군가? 이번이 시몬이면 다음은 누구야?
샘은 소직보다 영상께서 더 밝으신 듯합니다만 전하의 시위에서 활이 떠나는 시기를 알면 능히 피하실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무슨 근심이라도 있으신 겁니까? 상황전으로 건너가신 일이 잘 안 되신 겁니까?
부왕께서 장인을 영의정으로 제수하라 하십니다. 그것이 좋은 일이겠습니까?
난 그러고 싶지 않지만 자꾸 부왕의 진심이 의심스럽습니다.
당장 멈추세요.
부왕께서 외척들을 어찌 다루셨는지.
이 늙은 아비가 탈출라도 해야 되겠습니까?
장인,
이 사람은 아주 오랫동안 전하를 지켜봐 왔습니다. 대군 시절 전하를 지켜보는 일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큰 뜻을 품은 자식에게 그 뜻을 펼 기회조차 만들어주지 못하는 늙은 아비의 부끄러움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용포를 입으셨을 때 국본이 되시고 이 나라 조선의 네 번째 임금으로 등극을 하셨을 때 너무나도 자랑스러웠습니다. 허나 지금 전하가 너무나도 노엽습니다.
장인.
부왕께서 얼마나 많은 정적들을 숙청해 오셨는지 이 사람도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 허나 그건 좋아서 하신 일이 아니옵니다. 나라를 세우고 이 나라를 반석 위에 올려놓기 위해서 별수 없이 해야 할 불가피한 선택이었던 경우가 대부분이었사옵니다. 부왕을 의심하고 원망하기에 앞서 그 고충을 먼저 이해하셔야 하옵니다. 무엇보다 부왕을 믿으셔야 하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칼을 휘두르실 그런 분이 아니옵니다. 이 사람이 만일 다른 외척들처럼 전횡을 일삼고 이 나라를 뿌리채 흔들고자 한다면 그땐 상왕께서가 아니라 바로 전하께 없어 전하의 칼로 이 사람을 치셔야 하는 게입니다. 전하, 지존의 자리라는 것이 그토록 무거운 자리임을 한시도, 단 한시도 잊으셔서는 절대 아니 되옵니다. 전하.
사직을 하겠다.
그러하옵니다.
노여워서인가?
전하,
목숨 걸고 백현년 부르짖어 영상에 앉혀놓기가 무섭게 그대에게서 영상의 자리 뺏겠다 하는 금상이 노여우냐 물었어.
그럴 리가 있겠사옵니까, 전하? 그릇도 되지 않는 소신에게 영상의 소임을 맡기신 것은 전하께서 무리 없이 선의를 하시도록 돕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까? 이제 뜻하신 바를 이루셨으니
선의 아직 매듭짓지 못했어.
전하,
영상의 자리 내놓고 의금부 제조로 옮겨 앉아.
의금부를 하오시면.
가서 역도들 깨끗이 정리해. 금상을 멋대로 흔들고자 하는 무도한 자, 나아가 나라를 흔들고자 하는 충포한 자 모조리 색칠해 깨끗이 그대의 손으로 정리하라고. 그때라야 비로소 선의를 매듭지었다 할 수 있을 테니까.
이조판서 시몬은 어명을 받으시오. 무술년 9월 과인은 견 이조판서 시몬을 영의정으로 제수코자 한다. 하여.